어김없이 새날을 주시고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을 보여주시고 하나님 이루어주시는 악한 사탄 마귀의 권세를 물리치고 믿음 지킨 성도들이 누릴 천년왕국의 약속을 받게 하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아래도 말씀 붙잡고 양식 삼게 하셨사오니 믿음으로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기도하게 하시오니 주님 뜻에 순종하면서 이 하루 가운데 주의 기쁨과 영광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5월 29일 토요일 말씀입니다. 토요일 요한계시록 21장 1절에서 8절 말씀 읽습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또 내게 말씀하시되 이루었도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유상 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이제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이제 결론으로 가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보아야 할 것을 보라 이런 겁니다. 보아야 할 것의 중요성입니다. 보아야 할 것의 중요성. 근데 1절에 보니까 새하늘과 새 땅이 이제 보이는 <laughs> 겁니다. 야, 인생 이게 끝인가? 예수 믿었는데 헛건가? 우리가 예수님 약속 믿고서 소망을 가졌는데 절망인가? 다 순교당하고 교회가 핍박당하고 무너지는 현실에서 이게 끝인가 하는데 오늘 <laughs> 1절 2절 말씀 보면 하늘에서부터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 쫙 이렇게 내려오는 겁니다. 내려오는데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해 단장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장 거룩한 모습으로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교회죠, 교회. 내려오는 거예요. 거룩한 성 예루살렘.
예수님이 주의 몸된 교회가 새롭게 다 핍박당하고 로마 제국에 의해서 유대교회에서 배교하고 배신한 성도들 때문에 이제 끝나는 거 생각했는데 아니라는 겁니다. 새하늘과 새 땅이 보인다는 겁니다. 보아야 할 것이 그것인 거죠. 그러면서 내가 들으니 3절이에요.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셨어. 이제 오늘 3절부터 4절 이렇게 보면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4절에 보면 모든 눈물을 그늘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얼마나 아프고 얼마나 슬프고 애통하지 않으면 안 됐으면, 얼마나 사망이 두려웠으면 그런 현실이 있었는데 이런 거 이제 다 없어진다는 겁니다. 없어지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가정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교회에 함께 하시고 그것이 증거되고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고 애통함이 없는 주님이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는 거예요. 이 말은 거꾸로 얘기하면 그렇게 힘들다는 거예요. 그렇게 힘든, 매일 눈물 아니면 애통함이 아니면 곡하는 거 없이는 살지 못했던, 아이고 아이고 곡하는 것, 죽음을 늘 내보내는 삶의 현실에서 이제는 새하늘과 새 땅이 보이고 새 예루살렘의 새로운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가 하늘로부터 이렇게 거룩하게 내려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5절이 뭡니까? 보좌에 앉으신 이가 가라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새로워지는 거예요. 새로워지는. 이 새로워진다는 거는 우리가 늘 고통당하고 애통하고 곡하고 아프고 이제는 끝인가 하는 절망이 새로워져서 소망으로, 기쁨으로, 감사로, 영광으로, 존귀함으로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6절에 가면 다 이루었도다 하시면서 나는 알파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라 내가 생명수 샘물을 목마른 자에게 값없이 주리니. 얼마나 목마른 겁니까? 목이 바짝바짝 말라 들어가고 특별히 초대교회 성도들이 화형당해서 불타 죽는 현실에서 이제는 생명수 샘물이 되리니 이럽니다. 그리고 뭐라고 합니까? 이기는 자는 이것들을 상속으로 받으리라. 나는 그의 하나님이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라.
광야에서 내가 너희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나 백성이 되리라. 이제 내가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너는 내 딸이요 너는 내 아들이라. 이루었도다. 이루었도다. 그리고는 8절에 가니까 이제 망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가만 놔두지 않겠다는 거예요. 성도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어지럽하고 미혹하게 했던 붉은 영들, 사탄마귀 권세들, 음녀 바벨론은 가만 놔두지 않겠다는 겁니다. 더 이상 그들이 교회를 두렵게 하는 무서운 존재가 아니라 이제는 유황불 속에, 불 속에 던져지게 되리라. 무서운 거죠. 사탄 마귀가 그래서 잠시 이기는 것 같지만, 그런 현상이 있는 것 같지만 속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 거 보지 말라는 거예요. 사탄 마귀가 이기는 것도 보지 말고 하늘에서 내려오는 거룩한 예루살렘 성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눈물을 닦아주심이, 애통과 곡함이나 고통과 죽음의 권세가 없는 곳으로 봐라. 그 삶의 새하늘과 새 땅의 역사를 봐라. 그거 봐라. 결국 결론적으로 우리 삶에 새로워지는 삶을 얘기합니다. 새로워지는 삶이에요. 예수님 말씀 약속으로 모든 것이 새로워진다. 인생이 리셋되는 거예요. 아우, 다시 이게 아니라 다시 살아야 되는데 다시 살게 되는 겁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의 거룩한 목표를 가지고 이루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만나야 되는 거죠. 예수 믿고 끝까지 믿음 지켜야 되는 겁니다. 들쑥날쑥 중구난방 멋대로가 아니라 끝까지 신실하게 믿음 지킨 성도들, 교회를 지킨 자들에게 이런 거룩한 하나님의 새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봐야 됩니다. 지금 이루고 계심을 봐야죠. 예수님도 그러시잖아요. 세례 요한이 제자들 시켜서 당신이 그 요니까 아니면 우리가 기다려야 되니까, 지금 일어나고 있는 구원의 역사 사건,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증거되고 눈먼 자들이 눈을 뜨고 귀머거리에 귀가 열리는 이 역사를, 구원의 역사를 보는 자는 행복하다는 겁니다. 예수를 영접하면, 성령을 우리 삶에 모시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는 역사를 믿고 봐야 되고 누려야 되는 거죠. 일어나고 있잖아요. 일어나고 있습니다. 때로 사탄 마귀들이 미혹하는 영들이 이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반드시 하나님이 최후의 승리를 치십니다. 기도의 응답들이 있잖아요. 제가 지난주일 설교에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도 중보센터 우리가 이번 주에 다 이제 마루 깔고 7월부터 오픈하게 되는데, 모든 기도 제목을 받은 걸 기록하고 응답 받을 때까지 함께 중보하는 역사입니다. 기도 응답의 역사가 있는 거 아니에요. 예수를 영접하면, 기도하면 믿어야 되는 겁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니까, 이루어 주시니까 누려야 되는 거예요.
야곱이 형 에서 도망가다가 광야에서 돌베개 메고 자다가 하늘에서 하나님의 천사가 내려왔다 올라가는 걸 보고서 번쩍 일어나갖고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데 내가 알지 못했구나. 여기가 하나님 함께 하시는 거죠. 베델 이런 제단 쌓고 예배드리고 11조의 약속을 하고 그 땅으로 돌아가고 또 돌아가는 거예요. 왜? 거룩한 하나님의 비전을 보여주셨던 그 비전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하셨다. 은혜를 베푸셨다. 살려주셨다. 이걸 잊어먹었다가 다시 돌아오는 겁니까? 고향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예수님 교회 주인이시기 때문에, 예수님 가정의 주인 되시기 때문에 일어나고 있는 새하늘과 새 땅의 구원의 은혜의 역사, 이거 봐라. 그래서 소망을 주님께만 하게 새롭게 하신 주님. 우리가 다른 거 바라보다가 얼마나 실망합니까? 우리가 사람에게 기도했다가 얼마나 많이 망가지고 어려워지고 속지 말아야죠. 내 몸의 소망, 내 마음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내 마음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 뿐일세. 자꾸 예수께로 집중하고 또 집중하고 우리가 얼마나 많이 실망해요. 교단, 우리는 연합감리 교단이라는 게 어마어마하게 대단하다고 착각하다가 얼마나 실망하고들 있어요. 교단을 움직이는 지도자들은 굉장한 영적 지도자인 줄 알고 우리는 그렇게 신뢰하고 따라왔다가 얼마나 가슴 아프게 실망하고 있어요. 처음부터 잘못한 거예요. 우리 주 예수뿐일세. 소망이 어디 있겠어? 소망. 남 탓할 것도 없어요. 우리 잘못한 거예요. 우리가 잘못된 무슨 뭐 시스템이니 무슨 조직이니 무슨 교단이니 이런 거에다가 우리가 마음을 잘못 뒀던 거예요. 이것도 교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단에 줬던 교만을 무너뜨리는 역사가 우리 교단이 경험하고 있는 이 아픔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어요. 너무 자만했어요. 우리는. 다른 데보다 우린 신학이 좋고 다른 데보다 조직이 좋고 다른 데보다 연금이 좋고 다른 데보다 뭐가 좋고, 그게 다 예수님이 주신 가치관이 아니라 세상의 가치관이었지 뭐였습니까? 거기에다 소망을 둔 거 이제 정신 차리라는 게, 이제 영적으로 깨워서 하나님이 보이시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으로 다시 바닥에서부터 건설해 나가야 되는 겁니다. 여기가 교회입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선 땅에 있는 교회 속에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가 목격돼야 되는 거죠. 여기 아픈 자들이 고침받고 복음이 선포되고 악한 영들이 물러나는 역사들이 예수님이 이뤘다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역사가 오늘 바닥부터 다시 세워야 되는 겁니다. 잘못 생각한 겁니다. 우리가 남 탓할 거 없어요. 누구를 탓합니까? 우리가 잘못 생각했는데요. 우리가 교만했는데요.
그래요. 저는 40년 오래 꼭 목사 안수 받고 연합감리교, 나는 연합감리교 목사라는 것에 대해서 괜한 자부심 가졌어요. 그런 자부심 가지면 안 돼요. 교단이 좁거나 교단이 어렵거나 연금이 적거나 그거 무시한 거 우리 다 잘못한 거예요. 어디 목사들만 그렇습니까? 연합감리교 평신도들 영적 교만 있었던 거예요. 저는 하나님이 무너뜨리신다고 생각합니다. 남 탓할 것도 없어요. 기대할 것도 없고 다시 바닥에부터 우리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꿈을 가지고 바닥에서부터 눈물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곡할 수가 없고 죽음의 권세가 함부로 하지 못하는 교회를 다시 다시 세워가는 부흥 역사죠. 이래서 마지막 새 예루살렘의 사명입니다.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복 주신다 그랬는데 진짜 이제는 교회를 사랑하는 자 하나님이 복 주시는 게 무엇인지 다시 깨달아야 돼요. 오늘 교회가 교회를 흔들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이 미혹하게 만드는 이거 속지 말고 지켜내는 거예요. 지켜내는 거. 지켜내야죠. 최후 승리가 우리의 것이다. 여러분, 우리 사실은 남에 대해서 어쩌다가 남과 똑같이 될 때가 많아요. 남과 똑같이 될 때가 많아요. 잘못했어요. 제가 보기에 우리 참 많이 잘못했어요. 우리 잘못했어요. 교회들도 교단도 잘못했어요. 이제 우리가 바랄 거는 내 마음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새하늘과 새 땅에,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을 하나님이 새롭게 열어주시는 그 천국의 소망 가지고 다시 바닥에서부터 보아야 할 것을 보고, 야, 이미 우리 교회 속에 이루어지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들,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일어나는 은혜의 역사들, 살아나는 역사들, 행복한 역사들, 구원의 역사들, 이거 붙잡고 시시하게 딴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우리 미래가 가로막힌다는 생각하지 말고 진짜 주님이 열어주시는 새하늘과 새 땅의 비전을 가지고 치유와 회복과 부흥의 역사를 이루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사탄 마귀 권세 물리쳐 주시고 새하늘과 새 땅의 새 예루살렘 성 우리 가운데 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보게 하시고 지켜내게 하시고 그래서 이미 이루어진 천국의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